자, 이번에는 이혼 합의서에 도장 찍어라.
그래요. 그렇게 원하던 이혼 해줄게요.
오, 그래. 이제야 본색이 나오네. 거지처럼 돈 달라고 떼쓰지 말고 우리 가지고만 가지고 찢어지자.
뭐? 거지? 누굴 보고 거지라고 하노? 그래, 알겠다. 매일 청소하는데도 티가 안 나는 것 같나? 어? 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나? 아이고야, 우리 서방님 혼자 일한다고 힘들겠네. 빨리 출근해서 도와줘야지.
집안일도 하시고 남편 일도 도우시네요.
이번 달에도 매출이 많이 올랐네. 애들 아빠 사업이 슬슬 잘 풀리니까 기분이 좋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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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왔어요. 물 한 잔 줄까요?
옷꼬라지가 이게 뭐고? 아무리 가난하게 커서 꾸밀 줄 모른다지만.
이 옷이 어때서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창피해서 어디 데리고 다니지 못하겠다.
아, 남편이 말이 너무 심한데요.
그러네요.
아, 일 안 하고 어디 갑니까? 내가 그렇게 창피하나?
속이 정말 많이 상하겠어요.
또 어제 먹었던 반찬 그대로가. 진짜 이러다가 영양실조 걸리겠네.
그건 방금 새로 끓였어요. 내일 아가씨 좋아하는 걸로 해줄게요.
아, 시누이도 같이 사네요.
오빠, 요 며칠 매일 야근했더니 기력이 없다. 내 소고기 좀 사주면 안 되나? 요즘 사업 잘 된다며.
그래, 가자. 소고기 사줄게. 니 요즘 얼굴이 너무 헬쑥해졌네. 아휴, 하나밖에 없는 우리 동생 몸보신이나 시켜줘야지. 이런 거 먹여서 되겠나? 가자.
누구는 소고기 먹을 줄 모르나? 내가 누구들 때문에 이렇게 아끼고 살았는데.
우리 미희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제가 딸처럼 키웠습니다. 제가 오빠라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 말썽 안 피우고 정말 착하게 잘 자라줬습니다. 조금 부족해 보이시겠지만 우리 미희 예쁘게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디 안 좋으세요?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요.
좀 아픈 거 아닌가요?
예.
언니, 저 싫다고 일부러 그런 거죠?
아, 아니에요. 아가씨 진짜 아니에요. 요 며칠 신경을 좀 썼더만 위경련이 왔는지 속이 너무 아파서 참는다고 참았는데 표정이 그랬네. 미안해요.
그 아픈 게 맞네요.
옷도 구리게 입고 와서 내가 진짜 어머니랑 민수 씨한테 보기 창피해서.
아니, 그럼 옷을 좀 사두던지.
그러니까.
가난하게 사는 지금 티내는 것도 아니고 옷 좀 신경 쓰라고 내가 그만큼 이야기했는데 저녁에 고모님 오신다니까 음식 좀 차려놔라.
아, 정말 너무하다.
아,
아니, 나 아픈데 다음에 오시라고 하면 안 될까요?
오시라고 했는데 어른한테 어떻게 그러노? 마 준비해놔라. 아휴,
주인공이 너무 착한 것 같습니다.
고모님이 가셨는데 나오지도 않고 자빠져 자고 있나? 참 세상 편하게 사네. 편하게 살아.
몸이 너무 아파서 나도 모르게 기절하듯 잠들었나 봐요.
나온나? 나오라고.
와,
병원에는 데려가지 못할 망정 이게 무슨 행동입니까?
아, 왜 이럽니까?
니랑 한 침대에 자기 싫으니까 니는 그 바닥에서 자라.
아유 세상에.
저 애완동물한테도 안 저럽니다.
몸 아파도 음식 다 차리고! 나도 할 만큼 했다. 당신이 아가씨 나한테 그렇게 대하면 안 되는 거 아이가? 나도 도저히 이 집에서 못 살겠다. 내가 나간다!
어이, 자, 이번에는 이혼 합의서에 도장 찍어라.
그래요. 그렇게 원하던 이혼 해줄게요. 나도 이제 당신 집안 식구들한테 정 다 떨어졌고 그렇게 나를 무시하는데 더 살 이유가 없지.
오, 그래. 이제야 본색이 나오네. 거지처럼 돈 달라고 떼쓰지 말고 우리 가진 것만 가지고 찢어지자.
뭐? 거지? 참, 누굴 보고 거지라고 하노? 그래, 알겠다. 내가 그 집에서 살림하고 일한 게 얼만데. 아, 돈 한 푼 안 받고 이혼해주는 게 아닌데. 나도 내 목숨 챙겨야지.
왜 전화했는데? 우리 이제 끝난 사이 아닌가?
아직 안 끝났지. 재산분할 해주세요.
뭐? 네가 한 게 뭐 있다고 재산을 나눠달라노? 진짜 거지가 따로 없네.
그래, 내 거지다. 그러니까 그 집에서 뼈 빠지게 일한 뭐 챙겨야겠다. 왜?
웃기시네. 이혼 절차 이미 끝났고 니한테 줄 재산 없다. 끊어라.
와, 정말 제 주먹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한 푼이라도 아껴가면서 알뜰살뜰 살림하고도 시동생까지 보살폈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결국 돌아오는 거는 막말에 무시, 구박이네요.
야, 이건 남자인 제가 봐도 와, 그냥 주먹이 쥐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와, 예,
일단 사건 정리를 좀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혜자 씨는 박철수 씨와 결혼을 해서 아이와 시동생까지 보살피면서 알뜰살뜰 철저하게 내조를 합니다. 에, 그러던 중에 돈을 좀 모아서 남편 박철수 씨가 일 인 주식회사를 운영하게 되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사업이 참 잘 됩니다. 그래도 아내 김혜자 씨는 아끼면서 검소한 생활을 해 나가는데요. 그런데 남편 사업이 잘 되자 남편과 시동생이 부인을 무시하고 구박하기 시작합니다.
예,
결국 참다 못한 김혜자 씨는 집을 홧김에 나가게 되고 남편이 협의 이혼을 종용하면서 결혼 생활 십오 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됩니다.
네, 일단 십오 년이면은 겨-, 적지 않은 결혼 기간인데 문제는 이혼하고 난 이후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남편이 한 얘기 중에 거지처럼 돈 달라고 하지 말고 가진 것만 가지고 나가라.
아, 이 정도면 진짜 막말이죠.
그렇죠. 이 말에 자존심이 상한 김혜자 씨가 재산 분할을 하지 않고 이혼을 해버린 거죠.
예.
협의 이혼 후에 그게 잘못인 걸 알고 재산을 나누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남편은 거절을 합니다.
음. 자, 그러니까요. 뼈 빠지게 가족 뒷바라지에 헌신을 해서 저렇게 속병까지 남는데, 어, 가진 것만 가지고 나가라라고 하면 그간의 세월을 누구에게 이제 보상을 받습니까? 자, 우리 부드러운 카리스마 강은실 변호사님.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편 말처럼 이혼 절차가 끝났고 시간이 지났다고 끝입니까? 아니면 재산 분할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재산분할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협의가 안 된 경우라면 재산분할 청구는 이혼을 한 날로부터 이 년 안에 청구하실 수가 있고요. 위자료 청구의 경우에는 이혼을 한 날로부터 삼 년 내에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재산 분할 청구는 이 년, 그리고 위자료 청구는 삼 년 안에 할 수 있다는 얘기신데요.
예, 맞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혼 절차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알아볼게요. 이혼이라는 게 단순히 뭐 이혼만 얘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양육권이나 재산 분할도 포함이 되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예, 그 사실 이혼 절차라고 하면 비단 이혼 자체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따라오는 다섯 가지 소송물도 같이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다섯 가지 소송물은 위자료, 재산분할, 친권자 및 양육자 지정, 양육비, 면접교섭 이 다섯 가지인데요. 보통 재판상으로 이혼을 하시면 변호사를 선임을 하고 선임한 변호사가 이 다섯 가지를 다 정리를 합니다.
음.
근데 지금 드라마에 보면 재판상의 이혼이 아니라 협의 이혼이라는 건데 이 협의 이혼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예, 문제는 협의 이혼을 하는 경우입니다. 사람들은 협의 이혼을 하면 이 다섯 가지 소송물이 저절로 다 정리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저절로 정리되는 건 없습니다.
네.
어, 다섯 가지 소송물을 하나씩 따져가면서 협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다섯 가지 소송물을 일일이 알기도 어려운데 이걸 하나씩 따져가면서 협의를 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합니다. 협의 이혼 시에 법원은 최소한 자녀들에 대한 소송물, 그러니까 친권자, 양육자, 양육비, 면접교섭 등에 대해서는 개입을 해서 정리를 해줍니다.
네.
그런데 위자료와 재산분할은 오로지 두 부부가 알아서 말 그대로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음, 두 부부가 문제를 제대로 좀 정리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복잡하기도 하고 합의가 되었다고도 착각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와서도 무슨 소리야 당황할 수도 있고요.
예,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네.
이 경우 재산분할 청구를 받은 상대방은 분명히 협의 이혼 시에 재산분할에 대한 합의가 다 이루어져서 서로 청구하지 않기로 했다고 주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런 주장에 대한 합의도 없고 문자도 없고 녹취도 없고 증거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주장은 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음.
동상이몽을 한 거니까 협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럼 이게 재판상의 이혼이 아니라 협의 이혼일 때도 꼼꼼히 따져서 합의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는 얘기네요.
예, 사실 협의이혼 후에 이런 분쟁에 다시 안 휘말리시려면요, 협의이혼을 하는 경우라도 재산분할 위자료에 대해서는 협의서를 잘 작성해 두셔야 됩니다.
네.
구두 합의에 기대는 것만큼 큰 실수가 없습니다.
음, 이게 참 챙길 게 많고 따질 게 많아가지고 <laughs> 이혼도 쉽게 못하겠네요.
음, 그러네.
<laughs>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시기를 사건 의뢰인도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다고 이제 하셨는데, 자, 그러면 재산분할에 포함되는 그런 재산이라고 할까요? 이게 어떤 게 있습니까?
예, 말 그대로 부부가 공동으로 모은 재산입니다. 혼인 중에 취득한 재산이어야 하고요. 누구의 명의로 취득했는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혼인 전에 취득한 재산은 원칙적으로 특유재산이 됩니다. 그런데 혼인 기간이 일정 기간 넘어간다면 그 특유재산을 유지하고 산일시키지 않은 노력이 있다고 봐서 보통은 부부 공동재산에 포함시키고 이후에 기여도로 조절을 합니다.
네. 아하.
아, 이게 지금 저희들이 어, 지금 이혼 사건들을 많이 맡으면서 얘기를 하면서 기여도란 얘기가 많이 나왔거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기여도는 아내와 남편이 재산을 취득하는데 각자가 기여한 비율입니다. 뭐 오 대 오, 육 대 사 뭐 이런 정산하는 비율인데요.
음.
동업자들이 헤어질 때 정산하는 것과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쉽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여기 드라마 속 사건 보면 남편이 일 인 주식회사를 만들었으니까 어, 그러면 이거 가지고 재산을 분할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 주식회사라면 일 인 회사인 경우라도 개인 사업체처럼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자산을 바로 부부 공동재산이라고도 착각하시기가 쉽습니다.
네.
그런데 주식회사와 남편은 다른 법인격입니다. 그래서 회사의 재산은 회사의 재산이지 바로 남편의 재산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음. 네.
다만 남편이 가진 주식회사의 주당 가치를 평가를 해서요, 남편이 가진 주식수에 곱해서 남편의 재산을 산출해냅니다.
음, 그러니까 남편이 주식회사를 운영하는 대표라도 다 남편의 재산이 아닌 거네요.
그러네.
네. 자, 그러면요. 드라마 속에 김혜자 씨는 결혼한 지 이제 십오 년 정도 됐다는 말이죠. 집안일도 하고 남편 회사에서 일도 좀 도와준 것 같은데 이 경우에는 그럼 기여도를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그 이십 년 이상 황혼이혼의 경우에는 보통 오 대 오 정도로 기여도가 정리됩니다.
네.
그리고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하 부부라면 실제로 취득한 재산가액과 각자가 일한 내역에 따라서 기여도가 책정되는데 보통 엄청난 고액 자산가가 아닌 다음에는 오 대 오나 육 대 사 정도로 정리가 될 겁니다.
어.
혜자 씨는요, 열심히 일도 하고 남편 일도 도왔기 때문에 또 십오 년 정도 또 혼인기간이 유지됐기 때문에 오 대 오 정도 기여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자, 그러면요, 변호사님, 만약에 뭐 십 년 미만이나 혼인한 지 얼마 되지 않았으면 기여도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사실 오 년 미만의 부부의 경우에는 부부가 공동으로 모은 재산이 많지가 않고 혼인 당시 각자의 집에서 가져온 재산이 명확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게 특유재산으로 유지가 그대로 됩니다. 그래서 각자가 가져온 재산을 되가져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런데 다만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아.
그 재산 분할이 부양적 의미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쪽이 길거리에 나앉지 않도록 도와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특유재산도 부부 공동재산으로 산입시켜서 아기를 키우는 쪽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재산 분할을 가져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이것도 궁금한데 배우자가 재산이 얼마 있는지를 파악할 수 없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오동준 변호사님이 이제 피와 살이 되는 정보를 주셔야 되니까 <laughs> 어, 이렇게 파악할 수 없는 재산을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네, 일반적인 경우에는 배우자라고 하더라도 재산을 조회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재산분할 등의 소송이 진행 중인 상태에는 법원에 사실조회, 재산 명시, 금융거래정보 제출 명령 등을 신청할 수가 있고 법원이 이를 받아들임으로써 배우자의 재산을 조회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배우자의 재산을 조회할 수 없는 거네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오.
자, 그러면 드라마의 상황을 보면 남편이 이러잖아요. 네가 한 게 뭐가 있다고 재산을 나눠달라고 하노? 어이?
왜 나한테 그러노? <laughs>
<laughs> 아니, 가정주부라고 이제 한 게 없다고 재산을 못 나눠준다고 하는 경우가 또 많다고 하는데 가정주부면은 재산 분할을 못 받습니까? 어떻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저도 워킹맘이니까 일도 하고 육아도 하고 가사도 하는데요. 누가 저한테 사법고시가 힘드냐, 육아가 힘드냐고 물어보면 저는 절대로 육아라고 대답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이 육아는 사람이 겪어본 적 없는 정말 힘든 일입니다. 돈으로 환산을 해도 육아 도우미나 가사 도우미를 사용하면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럼요.
육아와 가사는 엄청난 노동으로 평가를 받아야 하고 우리 법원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놀았다는 표현이 말이 안 됩니다. 가정주부가 집에서 놀면 온 식구가 아사를 할 겁니다. 절대 집에서 놀았다는 말에 기죽지 마시고 우리 혜자 씨처럼 재산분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예, 예, 워, 워, 워.
변호사님 오늘 뭔가 그 칼을 품고 오셨어요.
<laughs>
<laughs> 자, 마지막으로 그럼 이 의뢰인을 위해서 어떤 해결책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부부는 서로의 약점을 서로 너무 잘 아니까 더욱 잔인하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잔인하게 공격을 받으니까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대충 협의이혼을 하고 도피해버리고 싶은 생각도 당연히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혼을 하시든지 간에 자신의 몫인 재산을 제대로 챙기지 않으면 자신이 후에 자식들에게 짐이 됩니다.
네.
또 자신이 포기한 재산은 그와 재혼한 다른 여성만 좋게 만드는 결과가 됩니다.
아.
절대 죽 써서 개 주시면 안 됩니다.
아, 터프하시네요.
아니, 오늘 강은실 변호사님 정말 이를 갈고 나오셨는데 가정은 편안하시죠?
<laughs>
예. 예. 아, 네, 여러분 이혼 과정에서 크고 작은 문제들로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아, 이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원만히 해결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